안녕하세요. 햇빛이 엄청 쨍쨍. 뒤에 푸르른 서울숲이 보이시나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또 식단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식단 관리랑 조금 어울리는, 하지만 들었을 때는 뭔가 어울리지 않을 법한 그런 신기한 곳으로 또 차, 찾아와 봤습니다. 뭔지 한번 같이 돌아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우. 제가 집 앞에 자주 오는 카페인데 제가 아까 다이어트 건강관리라고 했는데 왜 빵집에 <laughs> 왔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있는 빵들이 밀가루를 안 써요. 밀가루 대신에 아몬드 가루를 대신 써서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식품들을 좀 찾다 보니까 이 가게를 알게 됐는데 탄수화물 대신에 뭐 견과류나 이런 아까 아몬드 가루 같은 걸로 대신 만들어서 확실히 훨씬 더 건강하고 탄수화물을 좀 많이 줄여놓은 그런 빵입니다. 그리고 설탕도 천연 설탕 대체제를 써서 성인병, 뭐 아토피, 뭐 밀가루 못 드시는 분들 이렇게 이런 분들이 빵을 드실 수 있고 아이들도 안심하게 먹을 수 있어서 건강한 빵입니다. 근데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피자빵도 있고 근데 백삼십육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거 피자빵도 밀가루 안 들어간 건가요?
네, 저희 고밀가루에 이제 뭐 아몬드 가루 조금 더 많이 고요.
아, 제가 늘 먹던 걸로 골라보겠습니다. 라즈베리랑 오렌지랑 그다음에 초코. 이렇게 집에서 타 먹을 수 있는 청도 있고 파스타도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데 훨씬 더 탄수화물 줄여서 만든 이런 파스타 면도 팔고 그래요. 이렇게랑요. 무화당 라떼 아이스로.
네, 무화당 라떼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준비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아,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몬드를 올려주셨네.
네.
짜잔. 이게 카스테라만 먹어도 맛있긴 한데 잼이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어요. 오, 이 거품 뭐야? 그냥 우유 거품이네? 음, 이것도 설탕을 쓰지 않은 라떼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카스테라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린다. 밀가루를 쓰지 않은 거거든요. 아몬드 가루랑 이런 걸로 쓴 건데 다른 카스테라랑 똑같아요. 더 푹신푹신한 것 같기도 하고 아몬드 가루를 써서 그런지 뭔가 더 고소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설탕이 안 들어갔는데도 카스테라가 되게 달아요. 그다음에 이게 진짜 이템인데 제 핸드크림이에요. 장난이고 <laughs> 핸드크림 같이 생긴 잼입니다. 이렇게 튜브로 된 잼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으시죠? 잘못 보면 핸드크림 같아요. 저는 딸기 라즈베리 잼 먼저. 이게 카스테라에 이렇게 그냥 잼 막 퍼, 퍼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번거롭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튜브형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발라 먹을 수 있습니다. 쉽게 쉽게 쫙쫙 짜가지고 먹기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퍼서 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딸기 라즈베리. 딸기 라즈베리 잼은 딸기맛만 나지 않고 그 산딸기? 산딸기스러운 맛이 나고요, 잼이. 이 한라봉 이거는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유자 맛이 나더라고요. 이름은 한라봉 오렌지 잼인데 저는 뭔가 유자 같아요, 유자. 그리고 제가, 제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양이 많은데 이 한 통을 다 먹어도 이십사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십사 칼로리. 뭐랑 비교해야 되지? 거의 뭐 계란? 그 정도 아닌가요? 근데 지금 이게 되게 달거든요. 달고 과일이 엄청 많이 들어서 과일이 다 씹혀요. 당류도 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 지방도 없어요. 오렌지가 딸기보다 칼로리가 높나 보네. 얘는 삼십육 칼로리. 얘가 이겼어. 원래 보통 몇 그램당 삼십 칼로리 이렇게 약간 페이크 칼로리를 <laughs> 적어놓잖아요. 근데 얘는 한 통 다 해서 이십사 칼로리다 보니까 부담 없이 빵에 쭉쭉 짜 먹습니다. 음, 밀가루를 쓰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밀가루로 쓴 듯한 이런 푹신푹신한 이 카스테라의 식감을 그대로 살리셨지? 음. 아, 커피랑 마시니까 딱이네.
근데 이것도 다른 초콜릿 잼에 비해서 당류도 되게 낮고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네, 굉장히 달아 보이지만 무설탕 초코잼입니다. 아, 뭔가 이것만 퍼먹어보고 싶어. 음! 엄청 맛있어. 아니, 초콜릿 잼인데 아몬드. 아몬드 맛 나요. 음! 이건 그냥 퍼먹어도 맛있겠는데? 음, 초콜릿 잼 너무 맛있다. 어. 하지만 이렇게 달고 맛있는데 무설탕이래요, 무설탕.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걸 다 먹어도 이십사 칼로리면은 그냥 단 거 땡길 때 이거 이렇게 티비 보면서 짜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과일 대신에? 그냥 과일보다도 칼로리가 낮, 낮은 것 같은데, 이십사 칼로리면. 여러분도, 어, 이 밀가루를 쓰지 않는 탄수화물이 굉장히 적은 카스테라가 있다라는 걸 이제 알으셨으니까 빵이 땡기실 때, 하지만 다이어트는 하셔야 될 때 꼭 이런 빵을 챙겨 드셔보세요. 확실히 요요가 덜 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제 주변 사람들도 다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선물용으로 너무 좋아서 친구들 것까지 포장해서 갈까 봐요. 그러면 저는 친구들 것까지 좀 포장을 하고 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